사실 저는 34,000원까지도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동진쎄미켐 되겠습니다. 동진쎄미켐 코드번호 005290 되겠고요. 현재 시점은 2021년 9월 23일 오전 10시 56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일단 추석 잘 보내셨죠? 추석 잘 보내셨고 막걸리 좀 많이 드셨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동진쎄미켐이 어디까지 갈 것인가에 대해서 조금 물으신다라고 한다면 사실 저는 34,000원까지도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뉴스가 조금 좋은 게 나와 있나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면 동진쎄미켐 뭐 반도체 전공정 소재 테마로서 조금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 뭐 재무적으로 봤을 때는 이상이 없습니다. 이상이 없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발포제 사업을 하고 있어요. 동진쎄미켐이 발포제 사업을 하고 있고, 예전에 일본이 대한민국을 화이트 리스트로 이제 배제를 하면서 포토레지스트에 대해서 전면 금지를 했죠. 그러면서 국산화를 이룬 기업이 바로 동진쎄미켐이 된다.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그리고 DB하이텍 쪽에다가 이제 포토레지스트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굶어 죽을 기업이 아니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외국인의 매수세가 갑자기 형성이 되었어요. 갑자기 질질질 주가가 빠지다가 갑자기 폭발적으로 외인기관의 양매수가 들어오면서 주가를 지금 현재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조만간 공시나 재료, 뉴스 요런 것들이 아마 크게 한번 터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진쎄미켐 오늘 헝다라는 항다죠. 큰 항. 중국의 큰 항다라는 그룹에 대해서 부동산 채무 이행에 대해서 조금 불이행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지수가 굉장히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엄청나게 큰 돈으로 매수를 하기보다는 비중 조절을 하셔서 분할 매수 꼭 실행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 고객 예탁금이 굉장히 큰 폭으로 지금 현재 들어오고 있는데 저점 매수세를 기다리는 그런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조금은 보이고 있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현재 외국인이 선물을 다시 이제 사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수를 올릴 것인가 내릴 것인가에 대해서는 한 2, 3일 정도, 그리고 27일 채무의 상환을 남기고 있죠, 헝다그룹이. 근데 만약에 27일 날 만약에 채무 불이행을 한다라고 한다면 디폴트로 인해서 중국 사람들의 한 600만 명이 뭐 일자리를 잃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좀 조심을 하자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진 쎄미켐이었는데요. 동진 쎄미켐인데 동진 쎄미켐이 아까 제가 이제 발포제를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죠. 동진쎄미켐 발포제 연평균 성장률 7에서 한 8%대 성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발포제가 어디에 쓰이냐 그러면은 뭐 내장재, 차량용 내장재, 뭐 신발, 그리고 뭐 바닥재, 산업용 기초용으로 굉장히 광범위하게 많이 쓰이고 있어요. 그리고 일상생활에도 많이 쓰이고 있고요. 발포제는 솔직히 말해서 좀 건설업체에서 좀 많이 쓰이긴 하죠. 내장재를 많이 쓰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재무제표는 괜찮습니다. 지금 현재 다 이제 검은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동진 쎄미켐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맨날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혼자 투자하시는데 굉장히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좀 같이 좀 한번 해보자 라는 말씀으로 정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23일 목요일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해보시면요. 저희 이제 AP투자연구소에서 7시 30분부터 시황에 대해서 미국 시황, 나스닥 종합지수, 그리고 다우지수, S&P 500 지수까지 차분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황에 대한 이슈, 장전 브리핑, 장전 브리핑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한번 읽어보시면요. 왜 지금 현재 시황이 이렇게 떨어지고 올라가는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조금 확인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AP 카톡 친구를 혜택을 받아보시면은 주식 강의 교육자료, 그리고 김용재 소장의 무료 추천 종목 제공, 주식시장 시황 예측 분석 자료 제공, AP투자연구소 각종 이벤트 자동 참여 요렇게 좀 보시고 있기 때문에 잘 보셔라 라는 말씀 드려보고요. 오늘 NK물산, 서연 메탈 9시 2분, 1분, 9시 3분 요렇게 추천을 드렸고, NK물산 같은 경우는 4.95%에 대한 급등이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렇게 무료 종목들 진행을 하고 있는데, 조금 VIP 종목으로 한번 해보실 분들은 1년에 100만원 정도 하고 있기 때문에 한 달에 한 커피값, 하루에 커피값 해서 한 달에 한 8, 9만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